자, 전자돌이의실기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pcb 이제 넘어간 이후에 이제 시작, 시작 이제 작업하는 방법을 하겠습니다. 늘 그렇듯이 시, setup에 가서 design parameter에 가서 어, 여기 밀리미터 이제 에이포 사이즈 그리고 마이너스 팔십, 마이너스 팔십 이렇게 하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원점이 생긴 거 확인하고, 자, 어, 보드를 하나 만들어야 돼. 보드, 요 이제 보드 이제 가로 세로 이제 백 이제 해갖고, 그리고 둥근 사각형 이제 요 반지름이 사인 둥근 직사각형 형태로 이제 만들어 보죠. 자, 먼저 add에 가서 rectangle, 그리고 each가 아니라 이제 보드 바, board geometry design outline, 이제 요건 십칠 점 이 기준에서 design outline입니다. 그래서 엑스 영 영 그러면은 원점부터 그려지겠죠. 그리고 엑스 백 백 가로 세로 백 백 이제 그려달라. 그러면은 가로 세로 이렇게 이제 백 백 이제 그려졌죠. 근데 야는 이제 직 이제 둥근 모-, 모형이 아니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둥근 사각형을 이제 그려야 되는데, 지난번하고 좀 다른 방법으로 이제 그려볼게요, 이번에는. 자, 우클릭해서 어, 어플리케이션 모드에 가서 Shape Edit, 이제 모양 편집에 가시면은 이제 옵션이 창이 이렇게 바뀌어지죠. 여기 이제 코너가 이제 캐릭, 이제 캐릭, 여기에 요 첸, 요, 요거, 요것도 있고 요 라운드도 있는데, 라운드로 하고 요 trim을 이제 사로 이제 하면은 이제 반지름이 사인 둥근 모양이 만들어져요. 그래갖고 이제 모서리 부분 이제 더블 클릭하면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서리 부분 더블 클릭하고 General Edit로 이제 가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둥근 직사각형 모양이 만들어졌다. 그리고 이제 기구호를 박아야 되는데, 기구호를 박아야 되는데 이제 박는, 이제 박을 때 여기에 이제 가로 세로 이제 반지름 중심 쪽에 이제 박도록 이제 하면 돼요. 그 방법은 이제 우클릭해서 어, 그리드로 가셔서 이 점 오사를 이제 이, 여기에 가로 세로 이 하고 grid on 하면은 어, 해갖고 오케이 하면은 이제 여기에 잠깐만요. Grid on 해갖고 non each, 이게 지금 잠깐만요. Grid on 하면은 이제 요, 어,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었죠. 당연하죠. 여기 each top으로 돼 있기 때문에 board geometry로 해야 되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제 딱 됐다. 여기 grid로 가서 이제 사로 사를 이로 다시 바꾸면은 이제 이렇게 되죠. 자, 어, 자, 그래서 이제 기구호를 박는데 기구호를 박으려면은 이제 Place 가서 Component 매뉴얼에 가서 라이브러리 클릭하고 이제 여기 여기 어디로 가냐면은 Mechanical symbol 그래갖고 엠티지 일이오 요거 이제 하시면 돼요. 그래갖고 요 한 칸이 이제 이기 때문에 영이사 영이사 해갖고 여기에 하나 받고, 그리고 이제 또 여기에 어 밑에 요거 좌측 하단에 여기 이제 숨겨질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에. 그래갖고 다시 가서 어 mechanical symbol에 가서 엠티지 일이오를 또 여기에다가 이제 박아야 되죠. 이제 영, 이, 사 해갖고 여기 하나 박고, 자, 여기 가서 이제 영, 이, 사 이렇게 하나 박고, 여기 가서 이제 영, 이, 사 이렇게 박고 done. 이게 grid가 여기에 이제 옵션에 요거 이제 클래스랑 subclass에 따라 갖고 달라지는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제 어 지금 야는 이제 board geometry로 해야 되는데 보 어, each로 가버리면은 이제 야가 이제 grid가 이제 적용이 안 돼요. 다른 grid가 이제 적용이 돼버리죠. 요거 이제 top하고 bottom은 top하고 bottom 부분이 적용되는데 야가 이제 그런 케이스예요. 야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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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면은 이제 야가 적용이 돼버리죠. 그러면은 이제 each가 아니라 이제 요 같은 경우는 이제 board geometry를 해야 된다.
자, 그리고 이제 고정, 이제 요거 기호를 박았던데 이번에는 이제 제이 원, 제이 투, 제이 쓰리, 제이 포의 어, 위치를 이제 조정해야 돼요. 자, 한번 불러올까요? 어, 이거는 저거는 꼭 고정이기 때문에 무조건 지켜야 돼요. 고정이기 때문에. 자, 제이 원은 이제 어디에다가 배치되냐면은 이제 좌측 하단쯤 배치되죠. 한 이쯤에다가. 야는 이제 어, move 해갖고 어, rotate 시켜야 되죠. 한 이쯤에다가 박아놓죠. 그러면은 대충 박아놨고, 자, 그래서 done. 다시 place에 가서 여기 좌측 하단에 이제 계속 이제 숨어 있네요, 야가. 이번엔 제이 투 해갖고 이번에는 이제 rotate해서 한 이쯤에다가 박아놓고, 제이 쓰리는 어디에다가 박아놓죠? 우측, 이제 우측이죠, 우측. 여기다 이렇게 박아놓고, 야는 이제 rotate해서 한 이쯤에다가 박아놓죠. 그리고 done 하고 제이 포 야 계속 이제 숨어 있네요. 야도 이제 J, J, 제이 포, 제이 포가 여기 있군요. 야는 이제 한 이쯤에다가 박아놓죠. 근데 이제 일 번 핀이 이제 네버로 바꿔, 안 바뀌어졌네요. 바꿔야겠어요. 물론 안 바꿔도 되는데 이제 저는 확실하기 위해서 바꿀 거예요. Pad stack에 가서 replace, 야, 패드 육십 이제 삼십육으로 돼 있고, new 해갖고 패드 육십 해서 어, 서클이, 서클이 아니라 요거죠. 그래갖고 오케이 해갖고 한번 클릭하고 또 한번 클릭하고 그래갖고 replace. 아, 제대로 안 바뀌어졌네요. 다시 패드, 패드 육십 다시 square, 네, square죠, square. 그래갖고 여기 한번 클릭하고 클릭하고 그래갖고 변경 done. 그러면 바뀌어졌어요.
이게 이제 딱 디폴트예요. 이게 요까지가 이제 요렇게 하고 이제 시작을 해야 돼요. 네, 다음 시간에 이제 또 다시 이제 추가적으로 받겠습니다.